조금 제가 좀 시간을 좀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여보, 이따가 한 7시쯤에 나와줘?
알았어.
응. 7시쯤에 나와서 저거 상추만 좀 씻어줘.
저녁 먹기 전 1시간 하고 그다음에 자기 전에 보통 1시간 정도 거의 타치는 안 하죠.
남편분이 직장에서 일을 하시는 그 역할이 신중하거나 조심하지 않으면 사고가 생기는 부분이잖아요. 되게 이렇게 좀 약간 압박 속에 일을 하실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에 쫓겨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집에 와서 퍼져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남편분은 휴대폰을 하시든 또 뭐 아내분은 뭐 먼지를 닦으시든 <laughs> 그렇게 좀 편안하게 지내셔야지, 안 그러면 남편분이 끊임없는 대화를 해야 된다는 약간 부담감 때문에 오히려 좀 대화가 수월하지 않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조금 집에 들어올 때 걱정이 좀 있었고 그랬었는데 답답한 것도 있었는데 좀 마음이 편해졌죠. 예. 그래도 뭐 집에 오면 그래도 내 쉼터, 내가 쉴 수 있는 공간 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됐다. 꼼꼼하게 잘해주네. <laughs> 고추도 이게. 어우, 양파 진짜 잘 까네. 응, 고마워. 아유, 둘이 신혼 같네요. <laughs>
뭐 그걸 어떻게
결과 좋대. 아무 이상 없대. 이게 지금 더 놀러 다니는 거잖아, 지금. 신나가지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뭐 예전보다는 뭐 대화도 많이 하고 카톡도 많이 올리고 사진도 많이 올리고 하니까. 예.
그 이후로 많이 놀러 가긴 했었거든요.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 가족끼리. 이제 밥만 푸면 되는데.
계란도 했는데
이네. 자, 얼른 먹자.
먹자 먹자.
얼른 먹자, 먹자, 먹자.
언어로, 말로 표현하는 거는 아직 좀 어색하고 쉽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편분은 일단 말보다 첫 단계에서는 행동을 먼저 표현하는 거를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맛있을 때는 한 번, 진짜 맛있을 때는 두 번. <laughs> 이렇게라도 해주면 어떠세요?
네, 노력해야죠.
네. 아, 네네네.
예.
아이, 하트 망쳤어. 내가 여기다 당신 보여주려고 예쁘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하트가 다 망가져서. <laughs> 먹자.
망가져서 그렇지. 그래도
어때?
고생했어. 자,
어때?
맛있다.
네, 고생했어 타이밍.
간은 맞네.
음. 음.
간은 맞네.
음. 음. 이거는.
아직 안 먹었어.
쌈 싸서 먹어봐.
엄마 성격이 너무 급해. 아직 한 개 먹었는데 이거 맛이냐고 저거 맛이냐고.
그게 이상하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행동이라도 보여달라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 <laughs> 그것도 잘 안 되긴 해요. 표현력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게 걸려있어. 그 4품까지 딴 사람들.
또 와이프하고 딸내미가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내가 이제 낄 텀이 못 하다
4단까지 딴 사람은 지금 한 명이 있어.
아, 진짜?
보니까
말의 속도와 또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두 분이 다르신 것 같아요. 기다려주지 않으시면 네, 말을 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아내분이 다 채가서 말을 하니까.
성격이 좀 너무 급해서 좀 그런 면도 있어서 조금 차분하게 좀 저를 조금 누르고 이렇게 대화하는 노력을 많이 해요. 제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빠 요즘 어떤 거 같아? 보기에?
전보다는 나아지긴 했는데
나아졌어.
조금씩 바뀌는 거지.
아직도 표현이 서툴고 그래 아빠 표정도 되게 좋아졌어.
우리가 아빠를 그렇게 느껴?
아빠 예전에는 집에 오자마자 인상 푹 쓰고 오고 쩍벌하고 앉아가지고 TV만 보다가
근데 바뀌어야지.
그런 거 같아.
이러고.
아빠도 조금씩 바뀌는 거잖아. 한 번에 어떻게 바뀌어, 근데 아빠가.
아니 요즘에는 TV 여기 있을 때 잘 안 보고 우리랑 얘기하면서 먹으면서.
아, 응. 지금 많이 달라졌어, 아빠. 너무 좋아, 엄마. 요즘에.
근데 표현은 아직 좀 부족해.
응. 그럼 칭찬해줘야 돼. 아빠를 칭찬 많이 해줘야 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거야, 아빠 표현이. 이건 어때, 여보? 간 맞아?
맛있어. 완전히 맛있어.
와, 와, 우와.
완전히 맛있어.
아, 두 가지 다 했네. 맛있어와 따봉을 다 했네.
나 지금 하나의 역사를 본 것 같아. 아빠가 이렇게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었다.
뭐 일단 내가 바뀌어야겠죠. 일단 뭐 조금씩 뭐 한 번에 바뀔 수는 없지만 좀 더 좋은 남편, 좋은 아빠, 성실한 뭐 가정의 축이 될 수 있는 남편이 될 수 있게 노력할게요.
와. 우리 행복하게 우리랑 오래오래 살자.
그래요. 앞으로 잘해봅시다.
고마워.
고생했어. <laughs> 아, 고생했어.
여기에서 다 나와.
응, 그래? 뭐야?
뭐야?
엄마 주려고.
진짜?
선물은 없고 이거 결혼기념일 겸해서 그래서
아, 맞다. 좀 있으면 결혼기념일이구나. 아, 어떡해.
그랬어?
어. 세상에. 당신한테 꽃도 받아보고. <laughs> 대박. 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어머.
엄마 울지 마!
세상에.
생일이나 결혼기념일 같은 거.
네. 아하. 아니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누구한테 선물하세요?
와이프한테 주려고요.
아, 와이프분한테?
결혼기념일이 다가와서 예.
네, 아, 네, 그러면은 장미랑 같이 예쁘게 해드릴게요.
뭐 방송으로 보다 보니까 아, 내가 저랬구나, 내가 저렇게 무심했구나, 뭐 그런 게 이제 방송으로 보다 보니까 바꿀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꿔나가야죠.
어머, 나 생각지도 못했어, 진짜. 어머. 와, 너무 감동이야. 어, 너무 감동이야. 어머, 어떡해.
그렇습니다. 아이고.
너무 이쁘다. 꽃 너무 이쁘다. 벌써 우리가 결혼한 지 13년이나 됐는데 이제야 꽃을 선물하래요.
근데 아빠가 읽어줘야지. 아빠가 줬는데.
<laughs> 아, 세상에 너무 고마워, 여보.
고마워.
네, 고마워요.
그리고 사랑해.
사랑합니다. 같이 찍을까?
사랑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변화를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과 다른 거는 제 마음속에서 아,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구나. 막 이런 느낌이 제 마음속에서 막 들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게. 많은 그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는 좀 문 좀 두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고 또 이 부부가 또 이제 그 가정에서 정말 행복하면 그 아이들까지도 행복해지는 거니까 나오셔가지고 솔루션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잠을 못 잘 것 같아.
어, 저거 아빠가 쓴 거야?
어?
내가 쓴 건데 아, 글씨가 영 안 좋아, 안 이뻐서.
어, 아빠가 썼는데 아빠 글씨인데?
<laughs>
괜찮아.
세상에.
마음만 전해주면 되지 뭐. 스마일.
뭐 이런 날이 있네.
한 번도 본인이 스스로 가게, 내가 갈게 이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작년 진짜 연말부터는 내가 가 있을게. 내가 먼저 가 있을게. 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서 <laughs> 좀 감동이었어요. 아, 진짜 사람이 이렇게 변하기도 하는구나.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남 양산에서 온 64세 김경용입니다.
결혼 37차 61세 김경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앞서 영상 보니까 결혼식장에서 만나셨다 했는데 남편분이 첫눈에 반하셨다 그랬어요. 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셨어요?
이제 결혼식장에 예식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일단 사람이 순하고 어른들 모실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사귀다가 결혼을 하게 됐죠. 예.
아니 저는 저 처음 들었어요. 나무젓가락 flirting은.
저도.
나무젓가락을 요게 이제 장가시가 올라오니까 요거를 이제 물에 적셔가지고 좀 깔끔하게 제거해줬다는 거죠.
그 식당에 딱 들어가면 의자를 딱 이렇게 꺼내줘.
의자를 빼줘요?
예, 옛날에는 그 호텔 이런 데 가야만 빼줬던 걸로 <laughs> 기억이 나거든요.
네.
예, 그 예,
쉽지 않은데. 차 탈 때 문 열어주고 뭐 이런 거.
네.
그러니까.
금슬이 참 좋으셨겠네요.
아니, 아이도 3명이나.
아, 자녀분도 셋이.
네.
예.
응? 왜 혼자 빠져 계시죠?
정신 먹었어.
어?
가족이 모여서 진수성찬을
왜 그러시지?
아빠 그냥 병원에 들어가서 사는 게 난 제일 좋을 것 같다.
가족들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좀 들어가 있어라.
어머.
자식들이.
어?
아이 설?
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저런 저런.
알코올 중독 환자예요.
혹시나 아빠가 돌변해서 갑자기 엄마를 막 하면 어떡하지?
니를 임신을 했는데 뭐 사람을 완전 짓밟았어, 완전히.
엄마 그 배를 차면서 배를 찼어, 아예.
수위가 너무 높은데요.
내가 얼마나 여기는 이 고비를 넘기자고. 근데 본인이 월급 다 메고 50%를 다 썼잖아, 자기가. 왜 안 해주냐고. 날 못해. 내가 이제 지금 생각하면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아. 맨날 남자 기죽인다니까 있잖아. 거기에 세뇌돼가지고.
그래, 알겠어.
어디 가시지?
어디 공장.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진짜 뭐 하고 계신 거지?
보험 영업하러 보험 일을 한 지가 한 25년째 하고 있어요.
아, 아, 25년, 와.
제가 그 준비해간 전단지하고 그다음에 뭐 사탕이나 준비해가요. 그리고 그런 거 나눠드리고 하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려요.
너무 열심히 사시네요, 지금도.
어? 뭐, 불을 켜신다고?
아니, 보험 일을 하신다고.
그러니까요.
가전 매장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4년 차예요.
어?
아이, 설마.
술? 진짜?
설마, 설마.
술이잖아.
아유.
어머.
그냥 결혼을 지금 한 지가 37년 정도 됐으니까. 하여튼 여태까지 술로 인해서 좀 저뿐만이 아니고 가족들을 많이 사실 힘들게 했어요.
술에 빠지셨던 거군요.
근데 자기는 자기 스스로 내일이면 내가 자기가 안 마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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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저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런, 저런.
그거는 완전히 완전 만취된 상태라서요. 자기 몸을 이제 가눌 수 없는 상황일 거예요, 그 상황에는.
심각하신데.
이렇게 마시시면 괜찮아요?
술이 술을 먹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제 출근을 할 때는 그 자전거를 막 완전히 그렇게 놓고 막 그 창고에 있는 짐을 다 꺼내 와가지고 거기다가 쫙 놔놓고 나가요. 나가서 술을 못 마시게.
와.
아이고, 너무 이 정도면 심각하시네.
너무, 너무 심각한데.
너무 위험해 보입니다. 예.
이런 알코올 의존성 문제, 흔히 말하는 알코올 중독에 아주 모든 항목이 다 들어맞는다고 보셔야 돼요. 하나도 피하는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피해가는 게.
네, 안녕하세요.
또 전화.
아, 예. 근데 지금 당장 예?
무슨 전화일까요?
응?
응?
아, 선생님.
매장?
바쁜 걸음 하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바쁘신데, 그지? 너무 많이 됐어요. <laughs> 아, 오늘 제가 그 보문에서 잠깐 좀 안내도 할 겸 그래서 이제 말씀드려 보려고
고객이.
그러시네요.
만나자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고객님이시네. 네.
아이고, 그냥 가게 문을 저렇게 열어놓으시고.
아직도 누워 계시나? 아, 나오셨네.
여보세요. 왜?
지금 많은데?
텔레비 보고 있어. 이제 눈 있다가 나와가지고.
지금 근데 사실 그 매장이 가게가 계속 좀 비어 있었잖아.
그니까요.
그걸 좀 나가봤으면 싶어서 좀 괜찮으면 이제.
내가 지금 오늘은 다닐 그것도 못 되고.
그럼 어떡할 건데?
이때까지 비안 왔으면 비안 왔지 할 수 없다.
일단 오늘 매장 가야 된다니까 진짜로.
오늘 왜 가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 진짜 너무한다, 정말. 자기 생각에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
너무한 거 하나도 없거든요.
좀 제발 좀 어떻게 해봐라. 진짜 막 가슴에 침으로 오른다니까. 아예 갈 생각이 없었던 거네. 그지? 아예.
그래, 그렇다. 아이, 따지지 말고 그만 이야기하자.
음.
끊어라.
그리고 본인의 직업 활동, 일상생활에 술이 엄청난 부정적 영향을 준다는 거 뻔히 알고 있는데 술을 또 드세요. 결혼 생활이라든가 가족과의 관계에 아주 극심한 부정적 영향을 준다는 걸, 대인관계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네, 계속 술을 드세요. 주량과는 전혀 무관하게요. 한 방울이 들어갔다, 몸으로. 그럼 시작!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중단이 안 돼, 스탑이 안 되고요. 어떻게 해야지만 멈춰지냐면요. 완전히 건강 상태가 나빠져서 도저히 술을 마실 수 없는 상태가 되거나, 그다음에 술이 다 떨어졌어.
맞습니다, 교수님. 네.
더 이상 집에 술이 한 방울도 없어요. 근데 사러 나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상황과 타의에 의해서 멈추는 거지 스스로 내가 그만 마셔야 되겠다, 이게 안 되시는 거예요. 한 방울 딱 들어가면 시작이에요.
내가 <laughs> 눈대중을 모르겠는데.
아니, 오늘 어쩐 일이라 우리 가족이 친구들 많아?
아빠, 아빠, 좀 들어가서
한마디만 물어봤다.
아빠 들어가서 그래, 제발.
좀 있어라 좀.
제발이다, 진짜.
송신하다.
그래요?
엄마 이거 미역 괜찮은 거가?
응, 괜찮아.
이거 한 30분 불려야 될 것 같은데.
응.
근데도 왜 아빠는 자기 인식이 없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지 말고 아빠 그냥 병원에 들어가서 사는 게 난 제일 좋을 것 같다.
그런 게 나을 것 같다.
아니 그리고 지금은 아빠 무기력, 그러니까 아빠 힘이 없어지니까 안 쓰는 거지. 우리가 학창 시절 다 우리 어렸을 때는 맨날 아빠 그릇 던지고 뭐 하고 화내고 욕하고 그게 진짜 일상이었잖아.
근데 나도 그 유아기 첫 기억이 그거긴 해. 아빠가 우리 맨날 작은 방에서 다 같이 잤잖아. 그래가지고 불이 이렇게 탁 켜지더니 아빠가 기타 들고 엄마 때리는 거.
잘못한 걸 좀 이래 알아야 될 끼고 느껴야 될 끼인데 그 느낌과 알지를 못해. 그래 내놔놓으니까 계속 이래 가는 기라.
너무 웃기네.
그러면 내가 이야기를, 내가 한 2살? 이때 그 저기 우리가 울산 살 때 이 연탄을 방에다가 다 집어 던지는 거라 막. 저 막 그런 생각하면 있잖아. 막 가슴이 떨리고. 그래서 문득 막 이렇게 떠올라.
가해자는 기억 못한다, 아빠.
그럼 막 있잖아. 막 마음이 요동을 쳐 막.
아, 그러니까.
막 요동 치면서 있잖아. 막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냥. 그럴 때는.
하도 술을 마시고 그래 하니까 데리고 밖에를 나왔거든요. 그냥 순간 떠올랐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둘만 없으면 애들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맨날 사는 모습이 너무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제 자신도 싫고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뭔가가 없었어요. 그런 생각이 그냥 하루에 여러 번 또 떠올랐어.
저는 우리 남편분의 삶이 그리고 가족들의 삶이 처참했어요, 저는. 참 그냥 처참하다는 표현이 예, 가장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처참하죠.
남편분의 한 개인의 인생도 그렇고 가족들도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네.
네, 정말 처참했습니다. 정말 외람되지만 남편분은 평생 자기 자신과 술만 사랑한 것 같습니다. 자의로 스스로 의지로 중간에 그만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술을 끊을 수 있어라는 그 생각은 지나치게 오만한 생각이라고 저는 봅니다. 주폭이 있을 당시에 가정폭력이 있을 때 머리를 많이 맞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외상성 뇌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 본인 코가 석자입니다. 본인 발등에 떨어진 불이 더 뜨겁습니다. 남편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아내분이 사실 이제 씩씩해 보이는데요. 그렇지만 그 씩씩함 뒤에는 엄청난 심각한 우울과 무망감과 허무함과 절망이 있으신 것 같아요. 좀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아내분의 지금 이런 마음 상태가. 네, 너무 많이 걱정스러워요. 네.